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함께 예배 부름 외우시겠습니다. 내 모든 마음과 모든 목숨과 모든 정성을 다해서 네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우선되는 계명이다. 두 번째 계명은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여라인데 이것도 첫째 계명과 똑같이 중요하다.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유년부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자랑스러운 아이들을 이끌기에는 너무나도 부족함이 많은 저희지만 인간의 힘으로는 부족하더라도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임을 믿습니다. 이 시간 저희와 함께 하셔서 부족한 저를 통해 우리 아이들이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주님을 기억하는 예배 되게 해주세요. 또한 예배에 함께 하시는 우리 유년부 각 가정들 역시 기억하셔서 기쁨이 넘치는 가정이, 말씀이 넘치는 가정이 되도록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구 절에서 십 절, 십삼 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신 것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그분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무언가 큰 일을 해서가 아니라 그분이 원하셔서 그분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그 은혜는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이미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나서야 비로소 우리에게 보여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복음을 통해 영원한 생명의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내게서 들은 진리의 가르침을 잘 따르십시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가지게 될 믿음과 사랑의 본으로 삼으십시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와, 영신교회 유년부 친구들 너무 반가워요. 한 주간 잘 지내다가 왔나요? 지난 이십오일 금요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신 성탄절이 왔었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즐거운 성탄절 보내다가 왔나요? 혹시 너무 놀기에만 집중한 나머지 예배를 잊어버리고 온 것은 아니겠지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은 모두 예배를 잊어버리지 않고 잘 놀다가 왔을 거라고 믿고 있을게요. 그나저나 우리 친구들은 선물 받는 거 좋아하나요? 그래요. 아마 이 세상 모든 사람들 중에서 선물 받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받은 선물 중에 어떤 선물이 가장 큰 선물이라고 생각하나요? 지난 생일 선물로 친구들에게 받은 문화상품권? 혹은 부모님에게 선물 받은 옷, 신발, 가방? 그것도 아니라면 어제 먹은 치킨? 혹시 그것도 아니라면 우리 유년부에서 우리 친구들에게 보내준 선물 상자? 그래요. 여러분들은 아마 각기 다른 답들을 외치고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각자 살면서 받았던 선물들이 너무 다르고 너무 다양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혹시 하나님에게서 받은 선물들을 잊어버리고 있는 건 아니겠죠? 하나님께서는 정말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선물해 주셨어요. 따뜻한 가족들, 나와 잘 맞는 친구들, 그리고 교회에 오면 언제나 나를 반겨주는 우리 유년부 선생님들까지, 또 멋진 유년부 전도사님까지. 그렇지 않나요? 어때요? 생각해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정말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셨지 않았나요? 그런데 이런 선물들 말고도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 중에 주신 선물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그 선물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들 중에서 가장 큰 선물이라고도 해요. 어떤 선물일까요? 야, 역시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눈치가 백단인 친구들인 것 같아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랍니다.
예수님이 왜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이냐고요? 그러면 오늘 설교를 통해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그러면 잠깐 오늘 말씀 중에서 일부를 읽어보고 오도록 할게요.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서 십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신 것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또한 주님을 위해 감옥에 갇힌 나에 대해서도 부끄러워하지 말기 바랍니다. 오히려 복음을 위해 함께 고난을 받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그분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무언가 큰 일을 해서가 아니라 그분이 원하셔서 그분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그 은혜는 세상이 되기 전에, 시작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이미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나서야 비로소 우리에게 보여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복음을 통해 영원한 생명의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신약시대 때 바울이라는 분이 예수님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다가 잡히셔서 감옥에서 작성한 말씀이에요. 바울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또 구원을 약속하셨죠. 그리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 구원의 약속을 완성하셨어요. 동시에 우리 모두에게 놀라운 능력과 크신 사랑을 주셨어요. 능력과 사랑으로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하라고요. 그런데 이런 큰 선물들을 하나님께서는 어떤 대가를 바라시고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놀랍게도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에요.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말이죠. 어때요, 우리 친구들? 마음이 따뜻해지는 선물 아닌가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들을 기쁘게 누리며 살고 또 우리 주변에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선물들을 누리며 살라고 전해주는 것, 바로 그 일뿐이에요. 이어서 바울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디모데후서 십삼 절 마저 읽어보겠습니다. 내게서 들은 진리의 가르침을 잘 따르십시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가지게 될 믿음과 사랑의 본으로 삼으십시오. 아멘.
바울이 말하는 진리의 가르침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 예수님을 믿으라는 것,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능력과 사랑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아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중에는 아마 말씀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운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아, 전도사님, 저는 말을 잘 못해요. 저는 말소리가 작아요. 저는 용기가 없어요. 라고 하면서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필요한 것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다 주셔서 가지고 있어요. 또 부족한 것이 있다면 우리와 늘 함께 해주시는 성령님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그저 우리는 그래, 나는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이 넘치는 사람이야 하며 자신 있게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어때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자신감이 조금 생기나요? 그렇다면 한 주간 예수님이 오신 성탄절을 기억하며 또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사랑과 능력들을 기억하며 자신감 있게 한 주 살아보고 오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오늘 기도하고 오늘 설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이렇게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들을 확인하는 말씀들을 읽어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당신께서는 사랑이 넘치시고 또 은혜로우신 분이십니다. 오늘 예배에 함께하는 유년부 친구들 그리고 각 가정들을 기억하시고 코로나로부터 보호해주세요. 또한 이들의 육신의 건강뿐만 아니라 영적인 건강도 허락하셔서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함께 해주세요. 우리 아이들의 삶을 이끄시리라 믿습니다, 아버지. 항상 주님이 주신 선물들로 사랑과 능력이 넘쳐 자신감 넘치며 살아가는 아이들 되도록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외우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번 주에 짧은 광고. 첫 번째 광고. 여러분, 코로나십구가 아직 사라지지 않았어요. 친구들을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항상 외출에는 손 씻기, 실내에서는 마스크 착용. 우리 친구들 모두 잊지 않았죠? 두 번째 광고. 우리 친구들 선물 잘 받았나요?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 유년부 친구들에게 작은 선물들을 보냈어요. 받은 선물들과 함께 나온 사진들을 보내주면 또 다른 선물이 있을지도 모른답니다. 세 번째 광고. 이번 주 목요일은 일 년을 마무리하는 송구영신 예배가 있어요. 십이월 삼십일일 열한 시 역시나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송구영신 예배 다 함께 참여해볼까요?